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티어덱인 6반군 아우렐리온 솔 캐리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덱 같은 경우 덱의 핵심인 아우렐리온 솔을 최대한 빨리 뽑아야 하기 때문에 시즌2의 러쉬 8 운영법처럼 reroll을 최소화하고 최대한 빨리 8렙을 찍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우솔의 one man carry에 의존하는 덱이기 때문에 솔의 템을 잘 갖춰주는 것 또한 중요한 덱입니다. 첫 번째로 빌드업 과정입니다. 이 덱의 빌드업 과정은 직스를 중심으로 한 빌드업과 반군 검사 유닛들을 중심으로 한 빌드업으로 갈리게 됩니다. 먼저 직스를 중심으로 한 빌드업 방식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렙 때는 이런 식으로 3반군 시너지에 초반에 효율이 좋은 이시공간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직스에게는 아우렐리온 솔에게 줄 템들을 몰아주고 나머지는 반군 유닛들을 제외한 유닛들에게 적절하게 분배해 주도록 합니다. 6렙 때는 이런 식으로 럼블을 추가해서 이 폭파강 시너지를 받아서 CC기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7렙 때는 시공간 유닛들을 전부 다 빼주고 6반군 시너지를 완성해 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6반군 시너지를 맞추기 위해 reroll을 무리하게 하는 것보다는 완성하지 못하더라도 8렙을 최대한 빨리 찍으시는 게 좋습니다. 8렙 때는 이런 식으로 럼블과 직스를 빼주고 아우렐리온 솔과 케일과 미스포춘을 넣어서 이 발키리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상대방의 AP 위주의 덱이 많다면 케일을 빼고 룰루나 소라카를 투입해서 이 신비술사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반군검사 유닛들을 중심으로 한 빌드업 방식입니다. 5렙 때는 이런 식으로 3반군 시너지에 2시공간 시너지와 2싸움꾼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아이템 배분은 야스오나 마이 둘 중에 이성이 빨리 뜬 유닛에게 몰아주도록 합니다. 6렙 때는 이런 식으로 소나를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소나에게 아우렐리온 솔의 아이템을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7렙 때는 블츠를 빼주고 반군 유닛 2마리를 추가해서 6반군 시너지를 완성해 주도록 합니다. 직스 중심의 빌드업 방식과 마찬가지로 reroll을 무리해서 굴려주기보다는 8렙을 최대한 빨리 찍어주도록 합니다. 최종 조합인 8렙의 구성은 직스 중심의 빌드업과 같습니다. 여기서 9렙을 간다면 룰루를 넣어서 이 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뒤집기 아이템이 있는 경우에는 반군의 메달을 만들거나 폭파강의 화약을 만들거나로 최종 조합이 갈리게 됩니다. 먼저 반군의 메달이 있는 경우의 최종 조합입니다.
이런 식으로 징크스 대신에 직스를 사용해주고 말파이트 대신에 반군 특성의 갱플랭크를 넣어줘서 폭파강 시너지를 받아서 광역 CC를 챙겨주고 미스포춘 대신에 룰루를 써서 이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구랩을 간다면 미스포춘을 넣어줘서 이 발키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폭파강의 화약이 있는 경우에 최종 조합입니다. 이런 식으로 폭파강 특성을 솔에게 넣어주고 갱플랭크를 사용해서 CC기를 챙겨주도록 하고 룰루를 넣어서 이신비술사 시너지를 챙겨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구랩을 간다면 5코스트 유닛 중에 이성이 빨리 붙은 유닛을 하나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아이템 설명입니다. 먼저 우선순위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덱의 핵심 캐리인 아우렐리온 솔의 템으로 마나통이 적은 솔의 스킬을 최대한 빨리 굴려주기 위한 대천사를 넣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딜템으로는 데캡이 가장 좋고 모렐로노미콘이나 보석 건틀릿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호천사를 만들게 되면 빌드업 단계에 야스오에게 줘서 사용하면 도움이 되고, 후반부에는 갱플랭크나 미스포춘 같은 고value 유닛에게 넣어주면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도적의 장갑 같은 경우도 빌드업 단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만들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최종 조합의 각각 유닛들의 풀템 상황입니다. 먼저 덱의 앞라인 유닛인 야스오에게는 수호천사를 줘서 최대한 버텨줄 수 있게 하고, 이온 충격기를 주면 상대방의 마법 저항력을 낮춰서 솔의 캐리력을 더 올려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나중에 갱플랭크를 사용하게 된다면 야스오의 아이템을 옮겨줘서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덱의 핵심 캐리 유닛인 아우렐리온 솔에게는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대천사와 데캡을 넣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마법공학 총검으로 딜과 생존력 모두 높여주도록 합니다. 수호천사도 나쁘지 않지만 현재 아우렐리온 솔에게 수호천사를 넣으면 움직이지 않는 버그가 있기 때문에 넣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징크스에게는 거인의 학살자를 줘서 부족한 딜을 챙겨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룰루에게는 쇼진의 창과 루난의 허리케인을 줘서 스킬 쿨을 최대한 빨리 돌려주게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미스포춘에게는 도적의 장갑을 넣어서 캐리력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카운터 덱 상대 방법입니다. 이 덱의 카운터 덱은 value가 높은 미스포춘과 갱플랭크를 사용하고 있는 덱입니다. 6반군 덱의 특성상 유닛의 배치가 한 곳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광역딜이 강한 미스포춘과 갱플랭크에게 굉장히 취약합니다. 이 덱들을 상대하는 방법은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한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반군 시너지를 어느 정도 포기하고 좌우로 산개해 놓는 것입니다. 반군 시너지에 집착해서 배치를 한 곳에 집중하게 된다면 미스포춘과 갱플랭크의 스킬에 한 번에 반군 유닛들이 녹아버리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식으로 배치해서 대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티어 덱인 6반군 아우렐리온 솔 덱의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